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이 연애에 실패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주변에 보면 매번 상대에게 첫눈에 반해 순식간에 큰 호감을 느끼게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분들을 흔히 금사빠라고 부르죠. 이제 겨우 한두 번 만나보고 아직 대화도 많이 나눠보지 않았는데 어느새 그 사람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사람들이죠. 이렇게 누군가에게 금방 마음을 뺏기는 사람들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죠? 그런데 이런 금사빠 분들도 나름 고충이 많습니다. 내 감정만 훅 불타올라서 아무 준비도 안 된 상대를 당황시키거나 상대의 단점을 못 보고 연애를 시작했다가 뒤늦게 고역을 겪기도 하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쩌다가 금사빠가 되어버린 걸까요? 사람들이 금사빠가 되는 이유. 미네소타 대학의 일레인 월스터 교수는 사람들이 금사빠가 되는 이유를 확인하려고 재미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서른일곱 명의 여성을 모집한 다음 한 명씩 실험실로 불러 가짜 성격 테스트를 받게 했어요. 물론 결과도 가짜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네 성격 정말 짱이다 라는 결과를, 다른 누군가에게는 네 성격 별로다 라는 내용의 결과지를 줬어요. 참가자들이 결과지를 보는 동안 교수는 잠시 동안 자리를 비웁니다. 그리고 이때 참가자가 혼자 남아있는 실험실 안으로 준수한 외모의 훈남이 투입돼요. 마치 지나가다가 들린 듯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참가자에게 말을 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교수님 제자예요. 로 시작해 약 십오 분 동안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어요. 그리고 나가기 직전에 일명 설레게 만들기 작전을 실행하였어요. 저랑 되게 잘 맞는 분 같아요. 정말 예쁘신데요? 그렇게 설렘을 남긴 훈남이 나가면 곧 모든 실험이 끝나게 되고 교수는 방으로 돌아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방금 들어왔던 우리 제자 어때요? 그랬더니 유독 이 남자에게 홀딱 반해버린 여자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 여자들이 모두 원래부터 금사빠였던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겨우 십오 분 만에 갑자기 사랑에 빠진 진정 금사빠가 되어버린 겁니다. 이렇게 갑자기 금사빠가 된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신기하게도 성격 테스트에서 네 성격 참 별로다라는 나쁜 결과지를 받은 참가자 중에서 금사빠가 된 사람이 많았다고 합니다. 교수는 이런 결과를 참가자들의 자신감 하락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자기 성격이 별로라는 결과지를 받은 참가자들은 자신감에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자신감에 상처를 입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감을 낮게 평가하게 되죠. 자신을 저평가하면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나보다 나은 사람, 뛰어난 사람으로 우러러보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는 이성의 단점보다는 장점에만 집중하게 되니 금세 마음을 빼앗기게 되는 거죠. 나와 비슷한 수준의 상대라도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신을 저평가하게 되면 실제보다 훨씬 뛰어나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보게 된다는 거예요. 평소 타인에게 거절을 자주 당한 사람, 또 자기 비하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쉽게 사랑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내가 유독 금사빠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다면 평소 자신을 너무 낮게 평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주위에서 지적을 자주 받는다던가 늘 남들로부터 평가받아야 하는 위치에 있을 수도 있죠. 혹은 어릴 적부터 칭찬을 받지 못하고 자랐을 수도 있고요. 적어도 소개팅이나 낯선 이성과의 만남을 앞두고 있다면 이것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소개팅 전에 어떤 사람이 나올까 상대에 대한 궁금증만 가지지 말고 내 자신도 한번 꼭 돌아봐 주는 겁니다. 요즘 나는 나 자신을 잘 돌봐주고 있는지, 또는 내가 얼마나 괜찮은 사람인지 잊고 있진 않은지 말이죠. 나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사람이야 라고 거울이라도 한 번씩 보면서 되뇌고 가시길 바랍니다. 바로 금사빠 탈출은 할 수 없더라도 소개팅 상대를 훨씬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금사빠가 연애에 실패하는 결정적인 이유. 금사빠분들의 연애를 잘 들여다보면 깊은 사이가 되지 못하는 등 여러 가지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난 정말 금사빠인 것 같다라며 자기 한탄에만 머물고 말죠. 이어서 금사빠들이 왜 힘든 연애를 하고 있는지 살펴보고 금사빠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심리학에서는 금사빠들이 상대에게 빠졌을 때 느끼는 감정을 러브가 아닌 limerence라고 불러요. 순간적이고 도취적인 호감이란 뜻이죠. 러브와 limerence의 가장 큰 차이는 러브와 달리 limerence는 열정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점이에요. 심리학자 로버트 스턴버그가 주장한 사랑의 삼각형 이론에 따르면 러브, 즉 사랑은 친밀감, 관계의지, 열정 이 세 가지 요소의 결합으로 완성됩니다. 물론 처음부터 세 가지 다 충족할 수는 없어도 적어도 두 가지 요소를 갖춰야 연애가 안정적으로 시작될 수 있어요. 보통 금사빠가 아닌 사람들은 연애를 시작하기 전 상대를 천천히 알아가면서 열정뿐만 아니라 친밀감까지 형성합니다. 그런데 금사빠의 경우에는 상대의 매력에 도취해 연애를 하고 말겠다는 일방적인 열정 하나만 넘치는 상태라는 거죠. 금사빠의 문제점 두 가지. 그들이 쉽게 이별을 선택하고 떠나가는 이유.
열정으로만 구성된 감정으로 연애가 시작되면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상화입니다. 이들은 상대를 최고의 연애 상대로 이상화한 채 연애를 시작하게 돼요. 극히 일부분에 불과한 매력에 과도하게 빠진 채로 관계가 시작되기 때문이죠. 상대의 전체적인 특성을 천천히 살펴보지 못하고서 말이죠. 처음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열정은 생각보다 오래가지 않습니다. 열정이 식게 되면 이상화된 모습이 순식간에 깨지게 됩니다. 못난 모습이 두드러져 보이는 거죠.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말이에요. 그럼 상대의 단점들이 아주 극대화되어 드러납니다. 이때부터 상대에게 품었던 호감은 급속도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상대의 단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친밀감인데 금사빠들은 그 친밀감이 부족한 상태니까요. 그래서 금사빠 중에는 금사식이 많은 것도 그 이유 때문이에요. 두 번째 문제는 감정의 불균형입니다. 서로에 대한 감정이 시작부터 불균형 상태인 거예요. 물론 상대도 호감을 느꼈으니 금사빠를 연인으로 받아들였겠지만 단기간에 금사빠가 가진 열정의 크기를 따라잡기는 어렵습니다. 이 감정의 격차는 연애 초반부터 금사빠에게 불만을 느끼게 만들어요. 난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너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는 거죠. 애정을 주는 만큼 되돌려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금사빠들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동시에 상대에게 계속 더 큰 애정을 요구하게 되죠. 그럼 상대 또한 스트레스를 느낄 수밖에 없어요. 결국 어느 쪽이 먼저 질리든 이젠 못 해먹겠다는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낸 끝에 이별을 맞게 되겠죠. 금사빠들은 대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사랑에 빠지는 걸 내가 어떻게 막아? 나더러 어쩌라고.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그 감정은 아직 사랑이라고 부르기엔 덜 익은 열매예요. 그러니 당신이 금사빠이고 이번에도 누군가에게 한번 반하고 말았다면 나는 아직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는 자기 암시를 계속 걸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조건이 충족될 때까지만 상대에게 돌진하지 말고 시간을 가져보세요. 사랑의 세 가지 요소 중 열정과 친밀감 두 가지를 충족시켜보는 거죠. 친밀감 형성의 가장 빠른 길은 깊은 대화를 자주 나눠보는 겁니다. 체크리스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이 항목들을 모두 완료하기 전까지 고백을 꾹 참아보는 거예요. 첫째, 단둘이 삼 회 이상 만남을 가졌다. 둘째, 서로 깊은 대화를 다섯 시간 이상 나눴다. 셋째, 상대가 좋아하는 것 다섯 가지 이상 말할 수 있다. 넷째, 상대가 싫어하는 것 다섯 가지 이상 말할 수 있다. 다섯 번째, 내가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것 상대도 세 가지 이상 알고 있다. 이 체크리스트를 모두 달성했다면 어느새 열정과 더불어 친밀감까지 균형 있게 형성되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시작해서 연애까지 다다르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오래가는 연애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까지 금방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이 연애에 실패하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